미칠 정도로 연습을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.
예. 내 몸이 안 따라주는 거.
네, 네, 몸이 안 따라줘서.
춤이 잘 늘지 않는 것 같고.
네, 안 늘죠.
예.
육 년 대회를 뛰고 이제 다음에는 두 번째 파트너를 만났는데, 예, 또 그분하고 사 년 대회를 뛰었는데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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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 육 년 대회 뛰고, 네. 계속 프로를 뛰었네요. 시작부터 프로고, <laughs> 바로 결승이었고, 야.
이번에는 이제, 이제 애들이 안 나오는 대회를 가면은 이제 제 그 두 번째 파트너 선생님은 어, 챔피언감이에요.
음. 네. 음.
챔피언. 또 저는 또 챔피언을 해야 돼요.
음.
근데 저는 십 년 동안 마룻바닥을 밟을 때마다 슈즈를 신고 마룻바닥에 올라가서 몸을 푸는 순간부터 내가 이게 대체 뭔 짓을 하고 있는지, 돈을 이렇게 많이 쳐들여가면서 몸은 안 되는데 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, 웬, 예, 그런 좌절감이 있으면서 맨날 미치고 있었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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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생각을 하면서 대회를 뛰었다고요? 예. 어, 의외네요.
맨날.
못 즐기고 있었네요.
네. 한 일 년 정도 챔피언을 해서 이제 은퇴를 하고 이제 지도자로서 이제 길로 접어드는 시기였는데, 내가 이렇게 해서는 챔피언으로 나가기에는 너무 부족한 점이 많다.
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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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관뒀어요. 선수를.
아, 선수를, 예.
은퇴를 안 했지만, 음, 선수 생활을 접었어요.
아, 그 두 번째 파트너하고 몇 년 하고, 사 년 하고, 어, 육 년에 사 년이면 십 년이면 꽤 많이 한 거거든요, 선수로.
사 년 하고. 음. 그래서 네. 그쵸. 예.
뛸 만큼 뛰었네요.
네네. 엄청 많이 뛰었죠.
예. 그래요?
예.
그럼 보통 십 년 했으면은 뭐 내가 챔피언 한번 하고 은퇴를 하고 뭐 이, 은퇴를 꿈꾸고 이럴 수도 있었을 건데, 예, 그냥 조용히 선수를 관뒀나요?
트로피도 엄청 많이 버렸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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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관두고 학원을 또 차렸어요.
음.
이제 선수는 그만하고 지도자로서 조금, 음, 해보자 하고.
음. 네. 네. 예. 어. 그럼 이제 제대, 예.
근데 또 학원을 하다 보니까
네.
영상만 보면은 이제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. 울고 있어, 맨날.
자기 영상?
아니요. 다른 선수들 영상.
어, 왜요?
그 무대가 그리워서.
예? 아, 무-, 무대가 무서워가지고 지금 떠났다가 막상 떠나니까 그리워요.
음. 떠났다가. 어. 이 년 동안 그 학원을 하는데 못 살겠더라고요.
예. 음. 음. 음.
그리워서.
다시 뛰고 싶었다는 거예요?
예.
그럼 그 전에 뛰었던 파트너한테 뭐 하냐고 한번 시합 다시 뛰지 않으냐고 물어보면 되잖아요.
아, 아니. 그분한테 허락도 안 받고 제가 그냥 관뒀어요.
네.
그분한테 너무 지금, 음, 사죄 드리는데 그분한테 많은 상처를 줬는데, 예.
예. 예. 예. 예. 음. 상처를 줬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?
네, 그분은 이제 일 년 동안 계속 승승장구해서 은퇴를 해야 될 아주 그, 어, 훌륭한 선수였는데 제가 대회를 안 뛰겠다고 이제 나와버렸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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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학원에서. 그래서 이제 다시 뛰자고 할 입장은 못 되고.
음.
어, 일단 파트너하고는 사이가 좋았는데 그랬어요?
네네네.
음, 순전히 자기 문제로?
파트너하고, 네. 파트너하고는 사이가 좋았는데, 네.
음, 음. 나 무대에 서는 게 싫다.
아니, 내 춤에 자신이 없어서.
이렇게 된 거예요? 예. 아니, 그러니까 열심히 하면 자신감이 점점 생겨야 되잖아요. 근데 그렇지 않았어요?
근데 등수는 항상 높은데, 그 춤을, 예, 계속 남자독인 거예요.
음. 네. 그, 그럼 남자 덕인 것 같은 거였어요?
계속.
네.
지금도 그분들한테 너무 죄송하고, 내가 서포트를 못 해줘서 너무 죄송하다는 생각.
네. 뭐가 죄송해요? 네. 아, 내가 더 잘 추지 못해줘서?
네네. 내가 더 잘 쳐줬으면 더 빛이 났을 텐데.
음, 되게 착하시네요.
저요?
마음이. 그렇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. 음, 자기가 성적이 잘 나오면, 음, 내가 잘해서 그러나 보다 이렇게 또 착각할 수도 있는데, 그러지 않았네요.
아, 네. 내 모습을 내가 영상을 찍어서 보면은 볼 수가 없어요.
네. 네. 어, 남자는 잘하는데 내- 나는 너무 부족하구나 이게 보였던 거예요?
그렇죠.
음.
나는 왜 저기서 저러고 있지? 왜 저런 표정이 나오지?
네. 아니, 그렇게 오래 했는데도 그럴 수 있어요? 아니, 보통 뭐 일, 이 년 하다가 대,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십 년 정도 꾸준히 하셨으니까 또 전문 과정이잖아요.
음.
프로 대회를 준비하는 것 자체가.
네.
좋은 선생님 만나서 코치 받고 뭐 라운딩도 많이 했을 것이고 연습 많이 했고 시합 많이 뛰고 어, 그러면 점점 자신감 생겨야 되는데 왜 그렇지 않았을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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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왜 그랬다고 생각하세요?
그래서 음, 또 그 후의 과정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
네. 네.
그 이 년 동안 학원을 하다가 지방에서 했는데 서울에 올라왔어요.
음. 음. 음.
그래갖고 서울에 올라와서 이제 오페라라는 데가 어, 생겼거든요.
네. 네.
그 후부터 이제 파티 문화가 많이 활성화가 됐어요.
네.
그래서 이제 오페라에서 백검사라는 분을 만나서 이제 나하고 같이 춤을 춰보자 이렇게.
네. 아, 선수 그만두고 몇 년 지나서예요, 그게?
네. 그게 이 년 지나서.
이 년 동안 공백이 있고 파트너 없이 있다가, 어, 그랬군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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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백검사님하고 만나서 파트너를 하고 같이 춤을 열심히 하게 됐나요?
네, 네, 예. 음, 이제 파티장에서 놀고 예전에 제니아라는 데 있어요.
음. 네. 네.
지금도 제니아 있지만 그런 데 가서 놀고.
네.
어, 네, 이제 놀기 시작했어요.
아, 노, 노는 춤을 췄어요? 파트너하고?
<laughs>
아, 그럼 춤을 이제 즐겁게 즐기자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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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선수 말고, 무대에 서는 거 말고. 아, 그랬군요. 어땠어요?
그래서 이제 네, 재밌었어요.
즐거웠나요? 그래서? 음, 일단 무대에서 섰던 사람은 기본 좀 자세 틀이 좋잖아요.
어, 네, 네, 네.
모양이 좀 나오잖아요. 그럼 이제 그냥 그야말로 이제 즐기는 것도 편안하게 할 수 있겠잖아요.
음, 네, 네, 네.
힘 풀고 쳐도 되고.
네, 네, 네.
어, 그래서 좀 즐겁게 추셨다는 거죠.
네, 즐겁게 그렇게 한 이 년을 그렇게 즐겁게 놀기만 했는데 그 백검사를 사마귀라고 그때 별명을 지어주셨잖아요.
음. 네. 네. 예. 예.
사마귀.
예. 예. 꽃발 딛고 이렇게 커지는 그게 마치 사마귀가 나를 커 보이게 하려고 애쓰는 것 같은 느낌으로.
꽃별. 네네. 네. 음.
어.
그래서 저분은 대체 몸속에 무슨 에너지가 있어서 저런 춤을 출까 이제 조금 이렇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
예. 예. 음. 네. 네.
그래서 그 뒤부터 이제 여러 선생님들한테 레슨을 받으러 다녔어요.
예. 예.
예, 프로페셔널 그 젊은 남자 선생님들한테, 여자 선생님들한테 가서 레슨을 좀 많이 받았어요.
음. 예. 음. 음. 네.
대회 뛸 때도 물론 레슨을 많이 받았지만 레슨을 받으러 다녔는데도 그게 풀리지 않더라고요.
네.
그 몸이 왜 저런 모양이 나오는지.
음. 네. 예.
그래서 움직임의 해부학, 이 내, 내 몸속이 대체 어떻게 형성이 돼서 내가 춤을 추게 되는지 그 과정이 궁금해지더라고요.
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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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이제 해부학 공부를 하게 됐어요. 그래갖고 저는 네네네.
음. 춤을 더 잘 추고 싶어서 그랬던 거죠. 예.
그래서 저는 명품백이나 뭐 금이나 돈이나 이런 게 중요하지 않고, 잠시만요.
예. 예. 음.
얘 있잖아요.
예.
얘가 진짜 저한테 소중한 애예요.
얘가요?
예, 예.
뼈다구가요?